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제천대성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이 게임은 제천대성 키우기 천하무적 손오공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게임 이름이 뭔가 <laughs> 되게 유치한데 천하무적 손오공. 아니 뭐 아무튼 닉네임을 입력하세요. 썩쏘. 아, 아니다. 천하무적 썩쏘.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? 가라체 제천대성 키우기. 출석 체크 보상 받고. 게임이 시작이 됐어요. 아, 요런 식으로 이 제천대성이 구름 타면서 몬스터 잡으면서 스테이지 나가는 형식이네요. 오른쪽에 퀘스트 있으니까 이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캐릭터 들어가서 레벨업을 하세요. 캐릭터 수련 들어가서 즉시 완료를 하세요. 이게 뭐지? 수련, 훈련하기, 즉시 완료. 수련을 하게 되면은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데미지가 올라간다라든지 체력이 올라간다라든지 그런 게 있네요. 아, 이 게임 좋은 점이 있네. 보스 도전 체크를 한번 하면은 계속해서 보스만 잡아. 요런 식으로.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광고 버프를 활성화하세요. 최초 무료. 원래는 광고를 봐야 된다. 아니 이거 애들이 왜 이렇게 안 죽어? 고작 2-1밖에 안 하는데 <laughs> 이렇게 안 죽는다고? 아, 근데 때릴 때마다 너무 눈부시다. 퀘스트에서 화염구슬을 획득하세요. 퀘스트 들어가서, 아, 업적 보상이구나. 싹 다 받아버리게. 단톡방에 인사하기? 뭐야? 아, 채팅창 뭐야? 쏘쏘 구독과 <laughs> 좋아요. 이 사람 왜 나 따라해? 너 때문에 이름을 지을 수가 없잖아. 안녕하세요. 케케케. 보내기. 내가 진짜 찐이다. 여의봉을 뽑으세요. 딱 봐도 무기 뽑기. 뽑자. 그러면 장착을 해야겠죠? 상위 장비 자동 장착, 자동 합성. 뭐야, 합성 안 된 것 같은데? 아, 최대 강화 레벨 달성 시 합성 가능? 그니까 요거를 강화를 해가지고 이게 최대 레벨이 되면은 합성을 할 수가 있다고? 어머, 좀 까다로운데? <laughs> 긴고아 뽑기. 이렇게 뽑으면은 대충 이렇게 나왔고요. 머리에 쓰고 있는 게 이름이 긴고아였구나. 효과가 뭐죠? 치명타 데미지 올라갑니다. 보패를 뽑으세요. 뽑자. 이게 뭐지? 뭔 조각 같은 걸 주네요. 도수를 장착하세요. 슈퍼 사이어인? 뭐야? 제가 또 굉장히 드래곤볼 팬인데 이런 기능이 있었을 줄이야. 10초간 공격력 100%? 잠깐만, 그런 거 말고 약간 전체 공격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요거 좋겠다. 바로다가 장착. 아, 여러가지 장착할 수 있네. 방금 뽑은 보패로 갔다가 스킬을 초월을 할 수가 있네요. 야, 근데 이거 스킬이 때릴 때마다 너무 눈부시지 않아요? 뭐 스킬이고 기본 평타고 그냥 어우, 반짝반짝거리네. 이거 그냥 이펙트 꺼버릴게요. 이펙트 끄는 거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뭔가 조금 허술해 보이지만 <laughs> 지금 쓸 거 다 쓰고 있습니다. 허전해 보인다. 한계 돌파를 하세요. 이게 뭐지? 한계 돌파 들어가서, 아! <laughs> 야, 이거 완전 드래곤볼 팬이네, 팬? 나랑 똑같네. 하급 사이어인 도전. 승급이죠, 승급? 이렇게 도전하면은 한방 컷이고요. 그러면은 공격력 200%, 체력 200%. 또 도전. 오케이, 클리어 해그. 야, 뭐야. 세 번째부터 왜 이렇게 갭 차이가 심해? 못 깼는데요? 못 깼고요. 그러면은 뽑기를 좀 해야겠다. 일단 무기부터 좀 뽑아야겠어. 아이, 뽑기 속도 더럽게 느리네 이거. 오케이, 무기 대충 뽑았고 좋은 거 나왔나? 보면은 어디까지 나왔어? SSS급. 데미지가 몇 뜨는지 안 뜨네? 데미지 몇 뜨지 지금? 49만? 이 상태에서 한계 돌파 다시 도전하면은 깰 수 있을라나? 자, 과연? 와, 못 깬다고? 아, 지금 골드 많으니까 골드로 갔다가 <laughs> 데미지 up 좀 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 아, 이거 훈련도 계속 해야 되는데. 자동 완료 그런 거 없나? 아, 스탯이 있었네. 딜 올찍노. 오케이, 강화 대충 해줬고 다시 도전하면은 다르겠지? 자, 과연? 그렇지. 데미지 단다 달어. 와, 근데 못 깼네. <laughs> 아니, 뭐가 이렇게 빡세? 아, 안되겠다. 무기 뽑기에다가 다이아 다 쓸게요 그냥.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 장비 어디까지 나왔지? 오, R등급 나왔다. 어디까지 있는 거야 무기가? UUU 플러스까지 있구나. 와, 더럽게 많네 무기. 이대로 다시 도전하면은 깨겠지 이번엔 진짜로. 자, 과연? 아, 왜 이렇게 빡센 거야 이거? 클리어했다. 야, 드디어 클리어했네. 근데 이 게임 지금 대충 해보니까 뭔가 퀄리티가 좋으면서 구데기야. 약간 UI라고 해야 되나? 이 보스 도전 뜨는 <laughs> 약간 이런 것도 뭔가 좀 살짝 퀄리티가 좋지 않습니다. 도트는 마음에 들어요. 코스튬도 있네. 한번 볼까? 뭐야, 상점 이벤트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미리 못 보는구나. 상점에서 한번 봐볼까? 코스튬. 아, 다이아로 구입할 수 있네. 무천, 패왕, 이나리, 시바, 요호, 쿵푸소녀, 간다르바, 뿅아리. 이 게임 괜찮은데, 왜냐면은 다른 게임 같았으면은 코스튬이 개당 33,000원이에요. 방치형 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다이아로 다 살 수 있는 거 보면은 이 정도면 혜자다. 아, 안되겠다. 잠깐만. 이 스탯을 갖다가 다시 초기화 시켜야겠다. 이거 골드 획득량부터 갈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. 아이, 그리고 이 게임 지금 대충 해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난이도가 있다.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런 기본적인 퀘스트조차 클리어하기가 <laughs> 힘들거든요? 시간을 들이면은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빠른 진행을 위해 지금 바로 현질 때려야겠습니다. 이거 도저히 못 참아. 바로다가 상점 들어가서 뭘 사야 되냐? 지금 이벤트 중이네. 빵다이아 얼마인지 그거부터 봐야 돼. 11만원에 52만 개. 비싸다. 아니, 그래 지금 보니까 뭔 재화가 이렇게 많아? 자, 그러면 바로다가 오케이, 구입 완료했고, 이제 뭘 샀냐면은 11만원짜리 깡다이 한 번이랑 여기 있던 55,000원 패키지 3번이랑 이벤트에 33,000원짜리 패키지 3번 구입했습니다. 우편함 가서 싸그리 이렇게 받아버리고, 아 맞다, 광고 제거도 구입했어요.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, 코스튬 싹 다 구입합니다. 보유 효과니까 전부 다 구입해야 돼. 이거는 뭐야, 이건 무슨 재화지? 전부 다 구입할 수가 없네. 아, 이 근둥 코스튬은 마일리지로 구입해야 돼요. 나 마일리지 없다. 괜찮아, 뭐 저거 3개 정도 없어도 되겠지. 지금 데미지 몇 뜨나 한번 볼까나? 와, 데미지가 평타 5천만이네? 와, 500만이 아니라? 아니 근데 코스튬 사가지고 다이아가 24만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맞아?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? 코스튬 보면은, 아 이게 근둥 코스튬은 장착 효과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뽑기를 합시다. 지금 다이아가 몇 개 없긴 한데 뭘 뽑아야 되냐? 그냥 무기로 뽑읍시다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바로다가 연속 뽑기 하면 이거 빠르거든요. 다이아 20만 개도 적은 게 아니네. 많이 뽑을 수 있습니다. 다이아 한 10만 개 남을 때까지 계속 뽑아야겠다 이거. 오케이, 다이아 10만 개 남았고, 뽑기 보상받고, 무기가 어디까지 나왔죠? 보면은 일단은 U등급은 안 나. U등급 전까지 나왔다. MMM 플러스 공격력 24만 퍼센트 상승. 미쳤다. 이 정도면 잘 나온 거 아니야? 그냥 이 상태에서 승급전 한번 해봅시다. 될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도전하면은, 아, 한방 컷은 아닌데, 야, 확실히 세졌다. 다음 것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? 자, 과연 일반 사이어인 2, 아, 아닌가? 깼나? 보스가 체력 회복하는데, 아, 뭐야! 못 깼네? 아, 안되겠다. 긴고아 이것도 뽑아야겠다. 치명타 데미지 늘려주거든요? 긴고아 뽑자. 오케이, 대충 뽑았고, 나머지 다이아는 그냥 무기 뽑기 하는데 다 쓸게요. 아, 이 코스튬 때문에 다이아 이거 싹 다 날렸네. 코스튬 괜히 샀나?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. 그렇지, 이벤트 중이라 보니까 삼계탕으로 뽑기 할 수 있거든요? 바로다가 랜덤 뽑기 요렇게 하면은 싹 다 뽑아. 아, 죽어! 오케이, 싹 다 뽑아버리고, 다이아가 13만 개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이걸로 갖다가 보패 소환을 해야 되나? 보패가 있으면은 정확히 뭐가 좋은 거지? 아, 스킬 얻을 수 있는 거구나. 아, 이거 해줘야겠죠? 또 안 하고 있으면 앙 썩썩해 답답하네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이아 다 쓸게요. 아이, 스킬 뽑는 건 내 스타일 아닌데 그냥 적당히 뽑아야겠다. 오케이, 적당히 뽑아야고, 남은 다이아로 갖다가 <laughs> 무기 뽑기 싹 다 합니다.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제발 제발 제발. 오케이, 다이아 다 쓰고, 무기 어디까지 나왔지? 일단은 긴고아는 MMM까지 나왔어요. 이 정도면 잘 떴어. 이게 뭐야? 검객님이 은총을 내려주셨습니다.
어? 20분 동안 엽전 획득량 2배. 와, 뭐 이런 게 있냐? 한 유저가 모든 사람한테 버프를 걸어줄 수 있나봐. 약간 메이플 같다. 메이플도 뭐 뿌리기 막 이런 거 있잖아. 자, 아무튼 무기가 어디까지 나왔냐면은, 아, 똑같네. 이게 뭐야? 놀이개 기능이 오픈되었습니다. 어? 아, 화염구슬로 갔다가 놀이개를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. 공격력 400% 증가 바로 해야지. 치명타 데미지 증가도 해주고, 도술 데미지, 공격속도 뭐 어쩌고 저쩌고. 저는 딜찍누로 <laughs> 가겠습니다. 와, 공격력 80만% 상승. 아이, 지렸다. 던전에 입장하세요. 우마왕, 용왕, 염라대왕, 옥황, 상제. 바로다가 도전. 아, 이거 그냥 하나 잡는 거. 어? 뭐야? 아, 아니구나. 계속해서 잡으면 1단계, 2단계, 3단계 막 이런 식이네. 근데 왜 피가 안 달아? 3단계부터 이렇게 빡세다고? <laughs> 아, 이 게임 너무 진입장벽 높은 거 아니야? 다른 던전도 똑같나? 얘는 우마왕이에요, 1단계. 와, 2단계 <laughs> 피 나는 거 봐라? 아니, 내가 지금 그렇게 강해졌는데 이거밖에 안 된다고? 와, 다른 던전도 다 똑같네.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기가 진짜 빡셉니다. 아, 맞다. 기술 많이 배웠구나. 아, 바로다가 장착해줘야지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승급 도전. 이거 될 것 같은데? 아까의 내가 아니거든. 오케이, 바로다가 승리. 바로 또 도전. 오케이, 승리. 스킬을 바꾸니까 스킬로 다 때려잡네 그냥. 이거 봐봐. 스킬 때문에 지금 잡은 거야. 아, 이펙트 좀 볼까? 이펙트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하다. 한번 볼게요. 자, 과연? 와, 아, 이거 그냥 평타 아니야? 오오오. 와! 와! 스킬 오지게 화려하네. 야, 승리. 이거 다음 거는 못 깰 것 같아요. 오케이, 승급 많이 했고. 야, 스킬이 그냥 이게 너무 화려하다. 평타 300억 뜨네. 랭킹도 있거든요. 랭킹 한번 봐야겠다. 이렇게 보면은, 아, 전투력으로 따지는구나. 나 전투력 몇이지? 뭐야, 전투력 4300억 밖에 안 된다고? 아니, 이 정도면은 랭커 절대 못하는데? 이거 봐봐, 이 사람들. 야, 랭커 하려면 최소 경단위는 찍어야 돼. 와, 이거 은근 빡세네. 자, 현재 스테이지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결투 컨텐츠가 오픈되었다고 합니다. PVP죠? 와, 드디어 모든 퀘스트 다 끝냈습니다. 일단 얻을 수 있는 다이아 싹 다 이렇게 받아버리고 요걸로 갔다가 무기 싹 다 뽑아버려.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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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방금 유유유 뜬 거 같은데? 내가 잘못 봤나? 나의 판단은 옳았나요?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 무기가 어디까지 나왔냐? 제발 제발. 오! 미쳤다. 유유유 등급 떴습니다. 맨 마지막 전 단계인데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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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단 best of best 판단 진짜 잘했어요. 데미지 좀 올린 다음에 이제 돈이 막 조 단위로 벌리거든요. 이 상태에서 바로다가 승급 도전 될 것 같은데 뭔가 이게 스킬이 너무 이야, 미쳤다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이게 지금 스킬 데미지, 예? 못 깼네요. 아니 이건 또 뭐야. 아, 보패 뽑기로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건 또 뭐야. 레이드 컨텐츠가 오픈되었습니다. 오케이, 알겠고요. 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아, 새로운 강화를 발견했습니다. 지금 이 영석 가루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막 데미지 올릴 수 있고 그러거든요 지금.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그래서 보패를 많이 뽑아야 되네. 그러면은 영석 가루로 갔다가 치명타 데미지 좀 올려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아, 뭐야, 별로 안 올라가는디? 그냥 대충 올려야겠다. 그리고 승급전 다시 도전하면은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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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라라라라라. 야, 무조건 깨야 돼, 무조건 깨야 돼. 스킬 써. 아, 야, 저건 너무 빡세다. 아니 치명타 확률을 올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비싸. 1% 올리는데 막 20조씩 들어가고 그러니까, 야, 이 100% 언제 찍냐? 그리고 이게 보면 레벨이 높아야지 뭔가 좀 할 수 있는 컨텐츠들도 있어요. 뭐 레벨 800까지 찍고 그래야 되네. 근데 이게 해보니까 다이아가 은근히 금방 모이네. 아, 뭐야, 지금 보니까 삼계탕으로 이거 코스튬 살 수 있었잖아. 아, 아까 뽑기 하지 말고 이거 살걸. 아이 바보 아니야 이거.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. 아, 삼계탕 뽑아! 지금 전투력 몇이야 나. 와, 전투력 5조다 5조. 이 정도면 랭킹권일 것 같은데? 와, 47등. 그렇지. 근데 한참 멀었어. 일단은 레이드 컨텐츠가 열렸다고 하니까 레이드 컨텐츠 한번 해볼게요. 레이드 들어가서 차원 보스 석가열애 보스 도전하면은, 와, 이거 때려잡는 거야? 3단계. 3단계부터 꼭 막히네. 4단계. 데미지 지금 154경이나 넣었습니다. 와, 뭐야, 분신술, 분신술. 6단계까지 왔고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스킬빨이야. 이거 스킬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어. 최고 기록 156경 여기까지. 뭐야, 복권? 복권 당첨금이 다이아 50만 개. 잠깐만, 난 행운의 77로 간다. 과연? 아, 뭐야, 바로 추첨하는 거 아니구나. 자, 아무튼 다이아가 생겼으니까 보패를 뽑읍시다. 보패의 중요성을 알았어요. 여기다가 다이아 다 씁니다. 자, 그리고 이 게임도 지금 보패 뽑다가 튕겼는데 사실 이전에 <laughs> 엄청 많이 튕겼어요. 지금 녹화 도중에. 아니 게임이 요즘에 이렇게 최적화가 잘 안 돼 있냐? 아, 지금 진짜 계속 튕겨가지고 녹화 중에 굉장히 스트레스인데 제가 아마 컴퓨터로 해서 그럴 거예요. 자, 그럼 보패 뽑기 계속합시다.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 법보 들어가서 완성된 게 있을 거야 분명히. 그렇지, 내가 이럴 줄 알았지. 이걸로 전투력을 높이는 거구나. 약간 컬렉션 느낌인데, 야, 무슨 뭐 퍼센트가 올라가는 게 미쳤어 그냥. 그러면은 지금 전투력이 몇이야? 14조. 와, 금방 올라가네. 보패가 답이네. 아, 맞다, PVP 한번 해봐야겠다. 자, 결투 요렇게 하면은 잠깐만, 이펙트 좀 켜보자. 얼마나 화려하게 싸우나. 아이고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나의 승리다 이 녀석아. 자, 그럼 이쯤에서 나 다이아 왜 10만 개 생겼냐 지금? 공격력 싸그리 올린 다음에 다이아 생겼으니까 보패도 다시 뽑고요. 제발 튕기지만 말아라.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 완성된 게 또 있습니다. 그렇지. 그러면은 전투력이 41조. 이거 봐. 미쳤다니까? 어? 이 정도면 승급 깰 것 같은데요? 아까랑 다를 거야 분명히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승급 도전 계속 갑니다. 어디까지 깰 수 있을라나? 뭐야? 아니 왜 체력이 안 달아? 아니 고작 한 단계 올라갔다고 이거 못 깨는 말이 돼. 뭐야 이거. 아니 다이아가 그 사이에 86,000개 또 생겼어. 아니 다이아가 금방금방 생기는데요 이 게임? 요걸로 또 보패 뽑기 하고 이번에는 완성된 게 하나도 없네. 와, 근데 전투력 68조예요. 잠깐만, 이 정도면은 분명히 랭커인데 이거? 68조면은 와, 30대다 30대. 아, 스킬도 와, 잠깐만. 야, 미쳤다. 스킬 다 갈아 끼워야겠다. 오케이, 스킬 다 바꿨고 이 상태로 다시 승급 도전하면은 슈퍼 사이어인이야 이거. 와, 체력 달긴 하는데 뭐야, 깨는 거야 못 깨는 거야? 와, 에라이. 제가 봤을 때는 이 상태로 그냥 방치 오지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치명타 확률 100% 찍는 거부터가 중요해. 이거 한 며칠 동안 방치해야 됩니다. 이 정도면은. 지금 레벨도 한참 딸리고 레이드나 다시 한번 돌아봐야겠다. 아까보다 훨씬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스킬이 완전 달라져가지고 데미지 많이 나올 겁니다. 왜 데미지를 이거밖에 못 넣냐? 23경? 죽었는데요? 어? 최종 데미지 1회! 확실히 세졌네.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계속 튕겨서 못 해먹겠습니다. <laughs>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튕기는 거야 게임이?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? 아, 오늘은 여기까지다. 네, 제천대성 키우기 천하무적 손오공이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 게임 약간 뭐랄까? 포세이돈 키우기의 하급 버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좋았던 건 뭐냐면은 이 다이아 모으기가 은근 쉬워요. 자, 그리고 단점이 뭐냐? 계속 튕깁니다. 진짜 뭐 하려고 하면 튕기고 강화하면 튕기고 <laughs> 계속 튕겨요. 근데 아마 컴퓨터라서 그럴 겁니다. 모바일은 어떨지 모르겠고요. 자, 말하는 와중에 또 튕겼고요. 튕기지만 않았으면 더 했을 텐데 참 아쉽네요. 제천대성 키우기 천하무적 손오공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. 비비염.